아, 너무 예쁘다. 대환장의 현장.
찍지마, 찍지마, 너 찍지마.
사진 이쁘게 찍은 사람 이모가 선물 줘야지. 엄청 맛있는 거, 밥 먹고 먹는 거. 자, 아인 공주.
시온아, 시온이도 받아.
지유 공주.
선장님 오시 선장님.
우리 선장님. 밥 먹고 먹읍시다. 아이 착해.
엄마.
재밌어, 재밌어.
엄마, 나 미끄럼틀 올려줘.
우와. 일로와, 지우야, 일로 와봐, 아빠한테.
미끄럼틀?
역시 남자야.
엄마.
하얀색 준비야.
지금 추워?
아빠
그러니까 내 추운데.
물이 그렇게 안 차고. 이거 저거 계속 찍고 있는 거야?
언니 줬어?
도훈이가 줬다는 돈 주고.
던졌어?
어. 안 좋아하는 거야.
안 좋아해?
어이구 어이구 어이구.
<laughs> 누나랑 같이 노는 거. 잘한다, 잘한다. 아예 잘한다. 다 같이 잘한다.
엄마 안 돼.
엄마
엄마 안 돼. 엄마 안 돼.
빠밤. 아니야, 미안해.
아, 얘네 셋이 잘 논다.
박사님 아세요.
아니 저 엄마 왜 저래?
여러분들!
또 시작이야 또.
너 말해.
돌아왔네.
오기 전에 몇 번 하고 왔어.
몇 년 만에 돌아왔어?
나 진짜 몇 년 만에. 아, 미치겠다. 딱 소리 났어. 야, 너 일로 와. 일로 와. 아파, 안 아파?
아파.
적응이 안 돼.
어떻게 들어왔어? 아니나? 엄마 있잖아. 엄마 있잖아.
야, 아니야.
야! 아빠 믿어. 아빠 믿어. 아빠 믿어. 아빠 믿어.
아, 그런가 봐.
간다. 오지마. 오지마. 간다.
그만해.
맞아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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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어떻게 해야 돼 이거. 깜짝이야. 어떻게 해야 돼?
아니야.
나중에 또 보자.
둘째는 누굴 키운다고?
내가 키운다, 내가.
아니, 우리
나하고 한판 붙겠다는 거야?
내가.
네가 왜 남의 집 둘째를 키워?
그 둘째도 내가 키운다. 내 셋째라고 생각하고.
뭔 개소리야!
이럴 때 아니야.
그냥 내가 키운다 생각하고.
편집점.
아, 물론 내가 뭐.
워낙 잘하시잖아요.
준영이가 안 도와줬으면 나는 둘째.
아, 솔직히 내가 지금 부자지면 내가.
그냥 같이 산 동료라는 생각하는데 나는.
야,
도도독 도도독 너내 동료가 되라?
근데 그거 어디서 나온 거야? 내 둘째 생각하면 너도 희생을 좀 해야 돼.
라운드 2.
저는
내가 칼.
응. 생일 축하합니다.
이거 봐.
생일 축하합니다. 아빠는 안 해?
네.
사랑하는 시온이 생일 축하합니다.
우리 시온이 생일 축하해.
우와.
와우.
이렇게만 잡으시는 거예요. 깊숙이. 우와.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아시겠어요?
네. 이거 어디나?
뭐야, 깡총 로봇이야?
깡총 로봇 아닌데.